대한민국 성인 3명 중 1명이 걸리는 지방간, 무엇이 문제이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건강타임머신입니다. 여러분, 연말이다, 명절이다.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술도 한잔하고 음식도 많이 드시고 몸이 많이 무거우시죠? 몸이 무겁다고 느끼는 것만큼 내 몸의 장기들도 지친 상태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기관인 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침묵의 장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간의 별명이 바로 침묵의 장기입니다. 겉으로 증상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자기 할 일만 하기 때문이죠. 외부에서 들어오는 약물이나 음식 등을 해독하고 각종 대사가 일어나는 우리 몸에서 중요한 화학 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은 재생 능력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조금 손상되어도 자기가 스스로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속적으로 염증이 생길 경우 간은 점점 딱딱해지고 해독 능력이 떨어져 우리 몸속의 독소들이 점점 퍼지게 된답니다. 그만큼 중요한 간, 간경화나 간암으로 가는 출발점인 지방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일상 속에서 구할 수 있는 지방간의 좋은 식재료들은 뭐가 있는지도 함께 알아보시죠. 우선 지방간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방간이란 간세포에 지방이 쌓인 상태를 뜻하는데요. 보통 간 무게의 5%를 초과하면 지방간이라 부릅니다. 지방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알코올성 지방간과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분류할 수 있죠. 알코올성 지방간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과도한 음주, 고열량의 안주 섭취로 인해서 생기는 지방간을 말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에게서 간에 지방이 축적되는 질환입니다. 최근 환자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주목받는 질환이기도 한데요. 기름기를 많이 먹어서 지방간이 되는 게 아닙니다. 주로 과일, 탄수화물, 고당분 등의 음식을 많이 섭취해서 생기게 됩니다. 그럼 지방간이 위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방간은 대개 증상이 없거나 가벼운 피로감을 불러옵니다. 그러함에도 지방간이 위험한 이유는 지방간을 방치하게 되면 알코올성 간염과 비알코올성 간염으로 진행할 수 있고, 간염이 간섬유화증, 간경변증, 간암으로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것입니다. 간에서 발병하는 간경변과 간암은 자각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상을 느꼈을 때에는 이미 병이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한 질환이죠. 지방간 환자는 비만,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질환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도 높기 때문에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방간의 증상은 지방의 축적 정도, 축적 기간, 다른 질환의 동반 유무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무증상, 가벼운 피로감, 오심, 황달 등 사람마다 나타나는 증상과 정도가 다양합니다. 그럼 어떻게 치료하게 될까요? 지방간의 치료는 식이요법 및 운동요법을 통해서 이루어지지만 음주에 의한 알코올성 지방간은 술을 끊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비만이 원인이라면 체중을 줄여야 합니다. 당뇨병으로 인해 생기는 지방간은 혈당 조절이 꼭 필요하죠. 평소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채소를 포함한 균형 잡혀있는 식사를 하는 게 좋은데요. 어떤 음식들이 지방간에 효과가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4가지 음식과 함께 비밀병기 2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부추만 보면 간이 즐거워 춤을 춘다고 말씀드린 영상 기억하실 겁니다. 부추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드리는 4가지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식사재료로 잘 눈여겨봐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비밀병기들은 지방간을 다스리는 한방치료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중요한 약재들이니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방간에 좋은 음식, 미나리 녹색 채소. 우리나라 전역에 자생하는 향긋한 미나리는 녹색 채소 중에서도 간에 좋기로 유명하죠. 미나리는 간의 독성 물질을 해독해주는 효능과 간 기능을 개선해주는 효능까지 있어 간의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급성 간염과 황달, 간경화의 위험을 줄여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오이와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오이 속의 성분이 미나리의 비타민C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무침을 만들어 드시더라도 오이는 빼고 드세요. 지방간에 좋은 음식 중 브로콜리는 간에 지방이 끼는 것을 막아주고 간암을 예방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일주일에 몇 차례 섭취하면 지방간 형성을 막아주고 이것으로 인해서 생기는 간암, 간 기능 부전을 예방할 수 있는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지방간에 좋은 음식으로 아스파라거스는 간세포의 성장 억제, 알코올 성분과 세포 독소를 줄여주어 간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어 숙취에 좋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죠. 아스파라거스는 식이섬유, 비타민, 콜린, 엽산, 칼륨, 미네랄 등이 풍부하고 아삭거리는 식감이 좋아 인기가 좋은 재료입니다.
위점막을 보호한다고 알려진 양배추는 단백질과 지방의 대사를 도와 간에 흡수되어 있는 단백질 합성을 보조하고 간 속의 여분 지방을 처리하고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또한 양배추 속에는 비타민 U가 간 기능을 강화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이제 드디어 비밀병기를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첫 번째 비밀병기는 바로 인진쑥입니다. 인진쑥은 바닷가 모래땅에서 자란 게 약효가 좋습니다. 특히 인천시 강화군에서 생산되는 사자발 인진쑥은 3년 동안 해풍과 해무가 부는 곳에 말려 약효 성분이 높기로 유명하답니다. 한방에서는 얼굴이 누렇게 뜨고 만사가 귀찮거나 목이 마르고 조급하며 불안하거나 소변이 매끄럽게 나오지 않을 때 쓰이는데요. 열은 내리고 습을 날려보내는 작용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간의 해독 및 알코올 분해 작용, 지방 축적 억제 작용을 돕는 것으로 밝혀져 술을 즐기는 지방간 환자의 치료 보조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민간요법에서는 하루 12g의 인진쑥을 묽게 달여 차처럼 수시로 먹기를 권합니다. 두 번째 비밀병기는 구기자입니다. 진시황에게 바쳤던 불로초 중 하나라는 구기자는 3대 명약 중 하나로 우리나라에서도 장수를 했던 임금 숙종과 영조가 구기자차를 즐겨 마셨다고 하죠. 동의보감에도 구기자를 오래 복용하면 늙지 않고 추위와 더위를 잘 타지 않으며 장수한다고 합니다. 구기자에 많이 들어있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몸속 콜레스테롤 축적을 억제하고 손상된 간을 회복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다고 하죠. 구기자차는 약불에 타지 않게 구운 구기자를 씁니다. 찬물 2리터와 볶은 구기자 30g을 넣고 끓이면 됩니다. 약 20분간 끓여주면 구기자가 진하게 우러나와 단맛이 나는 구기자차가 됩니다. 동의보감, 방약합편, 본초 강목 등에는 여러 가지 질병에 좋은 약초들의 정보들이 정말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지방간에 대해서 알아보았지만 워낙 중요한 부분이라 나중에 상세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 일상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약초들과 채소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꾸준히 올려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